어른들의 동심을 위한 캐릭터 전문 채널. 안녕하세요, 레드프라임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리뷰할 캐릭터는요, 작년에 개봉해서 죽어가던 트랜스포머 프랜차이즈의 심폐소생술을 한 범블비 솔로 영화에 등장했던 바로 그 주인공 쓰리에이라는 피규어 제조사에서 얼마 전 새롭게 출시한 다이캐스트 피규어 범블비 DLX 스케일 버전입니다. 개인적으로 영화도 너무 재밌게 봤고 특히 범블비의 캐릭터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게 나온 탓에 이 피규어 역시 예약 당시부터 구매를 고민했던 피규어였는데요. 트랜스포머 라인을 딱히 수집하지는 않아서 그냥 꾹 참고 있다가 정식 출시된 이 제품이 너무 잘 나온 것을 보고 부랴부랴 일 차 입고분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구천 원 정가에 현재 칠월에 입고된 이 차 예약도 진행 중이니 참고해주세요. 저 또한 실제로 이번 리뷰를 위해서 먼저 직접 범블비를 여러 번 만져봤는데요. 아, 진짜 이거는 여러 콜렉터분들이 극찬한 이유가 있더군요. 아, 이거 이거 정말 물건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범블비 피규어 살펴보러 가볼까요? 자, 처음에 비닐도 안 벗긴 상태의 아트박스 모습인데요. 비닐을 제거한 후에 좀 더 자세히 아트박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무광의 아트박스로 검은색의 바탕에 노란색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범블비의 이미지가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고 전면에 트랜스포머 범블비 DLX 스케일 collectible figure라고 써있네요. 하단에는 제조사 쓰리에이 로고와 트랜스포머 로고가 있습니다. 옆면에도 깔끔하게 범블비 솔로 무비 영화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 보면 트랜스포머 로고가 mechanic parts들로 형상을 이루고 있는 이미지가 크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반짝이는 쓰리에이 제조사 홀로그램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되네요. 아트박스의 전면부는 이렇게 커버를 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붙어있는 커버를 열면 먼저 내용물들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커버 안쪽에는 역시 로고와 함께 범블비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언박싱해서 내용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피규어를 포장하고 있는 blister는 투명한 재질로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베이스는 따로 포장된 이 단 구성입니다. 그 사이에는 풀 컬러로 인쇄된 자세한 설명서와 제품 보증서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 범블비 피규어가 들어있는 blister부터 열어서 구성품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군데군데 이런 검은 파티클들이 보이는데요. 도색이 까진 건 아닌 것 같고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제품에서도 모두 발견되는 것 같아요. 좀 찝찝한 기분이 들긴 하지만 피규어가 잘 나왔나부터 확인해보죠. 범블비 본체를 우선 꺼내보는데요. 이렇게 범블비는 또 한 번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와, 다이캐스트라 확실히 엄청 묵직합니다. 일단 첫눈에 보기에도 조형과 도색 퀄리티가 엄청나네요. 정말 작은 쇳덩어리 로봇을 만지는 그런 기분입니다. 어릴 적 만지고 놀던 플라스틱 로봇 완구 느낌과는 완전 다르네요. 도색과 조형 면에서는 실물 일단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나머지 구성품들도 다 꺼내봤는데요. 심플한 듯 하면서도 가격 대비 실속 있는 루즈들인 것 같습니다. 팔과 교체 가능한 범블비의 주 무기 파츠 하나가 있고, 손 루즈는 기본 장착된 주먹 쥔 손 한 쌍과 함께 가볍게 편 손 한 쌍, 쫙 펼친 손 한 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 모드의 헤드기어를 착용한 추가 헤드 하나 등에 부착 가능한 천구백육십칠 년식 폭스바겐 비틀의 문짝 한 쌍, 창문 한 쌍이 각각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각 파츠는 범블비 본체를 살펴보면서 그때그때 함께 또 자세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범블비 피규어를 이제 살펴볼 텐데요. 전체적인 프로포션과 디자인이 영화 속에서 그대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헤드부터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머리에 안테나 같은 파츠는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들어올릴 수 있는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작은 크기의 헤드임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기계적인 조형부터 빈티지한 도색까지 원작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낸 디테일이 엄청 훌륭합니다. 카메라를 통해 확대해서 보니 더 디테일이 잘 보이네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감탄하게 되는 헤드 디테일입니다. 헤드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은 바로 두 눈에 들어오는 엘이디 라이트 기능입니다. 엘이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건전지를 넣기 위해 이렇게 이마 부분을 손가락으로 열어줘야 하는데요. 미리 리뷰를 위해 사둔 수은 건전지를 가져왔습니다. 이 피규어 설명서에는 에이지 십삼 규격의 건전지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쉽게도 건전지는 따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에이지 십삼과 엘알 사십사는 나라마다 표기가 다를 뿐 모두 같은 규격이니 해당 건전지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마를 연 상태에서 두 개의 건전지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추가 헤드까지 포함하면 총 네 개의 건전지가 필요한 셈입니다.
건전지를 넣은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헤드를 조립해주면 드디어 준비는 다 됐는데요. 이마에 여기 오토봇 마크가 있는 부분이 엘이디 on off 스위치입니다. 여기를 누르면 자, 푸른빛의 엘이디가 엄청 잘 들어오네요. 지금 조명을 따로 끄지도 않았는데요. 그래도 엄청 밝게 잘 보일 정도로 빛 세기도 매우 강합니다. 범블비의 생명이 불어넣어진 느낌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추가 헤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범블비가 전투 모드일 때 헤드기어를 착용한 모습인데요. 간단하게 이렇게 기본 헤드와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 헤드 역시도 엘이디 기능이 됩니다. 추가 헤드 역시 조형과 도색이 훌륭하고 멋집니다. 마찬가지로 안테나도 접었다 들어올릴 수 있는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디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도 엄청 정교한 조형으로 제작된 범블비인데요. 먼저 상체를 좀 더 자세히 보면 빈티지한 비틀의 느낌을 살린 조형과 웨더링이 들어간 도색이 엄청 잘 표현되어 있고요. 가슴 안쪽을 이렇게 벗겨보면 이런 기계적인 섬세한 조형이라든지 프레임이 노출되어 있는 정교한 등 부분의 모습과 팔과 다리 안쪽 기계 프레임의 표현에서 엄청 디테일하고 퀄리티 높은 피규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 쪽에 보이는 양쪽의 구멍을 통해서 비틀의 문짝 파츠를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 비틀의 문짝 파츠도 겉과 내부가 디테일하게 조형되어 있고요. 착용하면 마치 범블비가 날개를 단 듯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창문 파츠 역시 같은 구멍에 끼워주면 되는데요. 역시 조형 디테일은 훌륭하고요. 이렇게 아래쪽 방향으로 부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팔에 끼울 수 있는 범블비의 무기 파츠를 한번 직접 교체해 보겠습니다. 먼저 무기 파츠의 디테일도 엄청 정교한 것이 보이시죠? 이 무기 파츠를 착용하기 위해서는 원래 팔을 팔꿈치 부분에서부터 빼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빠진 부위의 돌기에 맞춰서 무기 파츠도 그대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기 파츠까지 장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 손 파츠 교체 방식도 여느 액션 피규어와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사실적으로 표현된 디테일이 피규어의 매력을 살려주고 있고 감탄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머리부터 발 아래까지 어느 한 구석도 대충 만든 곳이 없을 정도로 그동안 이 피규어보다 훨씬 고가인 핫토이만 주로 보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훌륭한 완성도를 보여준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면서도 놀랍기까지 하네요. 구독, 좋아요. 이번 범블비 DLX 스케일 피규어는 보통 인간형 피규어의 십분의 일 스케일 제품이나 건담 건프라 엠지 등급의 크기와 유사합니다. 요즘 제가 이 크기의 제품군을 유독 좋아하기 시작했는데요. 크기가 너무 작지도 않으면서 십이 인치 피규어보다 공간의 제약을 덜 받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육안으로 봤을 때 존재감은 느껴지는 딱 적당한 사이즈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번 범블비도 길이를 재보면 인치로는 팔 인치에 가깝고 센티미터로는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이제는 함께 동봉된 베이스를 살펴볼 건데요. 이 피규어의 베이스는 마치 건프라 전용 액션 베이스와 유사하더라고요. 커다란 발판이 있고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정말 건담 액션 베이스와 유사하죠. 조립하는 방법도 발판의 홈에 높낮이 파츠를 끼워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범블비의 엉덩이 쪽에 보면 베이스와 결합할 수 있는 구멍이 숨어 있는데요. 여기 커버를 벗겨보면 보입니다. 베이스에다가 바로 꽂아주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베이스는 플라스틱 재질이라 이렇게 묵직한 다이캐스트의 범블비를 과연 잘 지탱해 줄 수 있을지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높이 조절에 따라서는 이렇게 다양한 위치로 포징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네요. 자, 이제 그럼 액션 피규어의 핵심인 가동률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먼저 제가 여러 번 만져보면서 가동률을 테스트해 봤는데요. 이 피규어 자체의 조형 디테일도 엄청 훌륭했지만 가동률도 정말 엄청 대단한 녀석이었습니다. 헤드는 좌우로부터 위아래까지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가능합니다. 어깨 관절은 기본적으로 구십 도 이상 올라가지만 어깨 견장에 기믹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여기 어깨 견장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면 훨씬 더 제약 없이 어깨 가동이 가능합니다. 팔꿈치 역시 앞쪽으로 최대 범위까지 가동되고요. 팔꿈치 아래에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 기믹이 또 있습니다. 상체에도 다양한 기믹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가슴 쪽 가동이 됩니다. 좌우로도 어느 정도 가동이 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앞으로 뒤로 젖혀지는 가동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이렇게 삼백육십 도까지 또 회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복부 쪽에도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임이 가능한 기믹이 따로 들어가 있고요. 고관절의 가동 역시 엄청 자유롭습니다. 다리를 위아래로 거의 끝까지 원하는 대로 들어올리는 게 가능하고요. 스커트 부분에 기믹이 따로 존재해서 이걸 내려주면 양옆으로도 다리가 쫙 벌어집니다. 무릎 관절에는 이런 특수한 기믹이 설계되어 있어서 마치 정교한 건프라에 버금갈 만큼 훌륭한 가동률과 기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목에도 앞뒤로 어느 정도 가동이 가능하고요. 발바닥도 앞쪽이 분할된 관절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이캐스트 재질이라 관절들이 뻑뻑한 감은 있지만 오히려 낙지 관절보다 안정감 있고 곳곳에 다양한 기믹들이 존재함으로써 무궁무진한 가동률을 보여주는 범블비입니다. 다양한 포징을 잡기가 정말 좋은 피규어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양한 가동률을 활용한 연출샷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잘 만들어진 쓰리에이의 범블비 DLX 스케일 피규어를 만나봤습니다. 정말 구입하길 잘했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피규어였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도 강추하고 싶은 피규어였습니다. 범블비를 좋아하시는 키덜트 분에게는 필구각인 정말 훌륭한 피규어, 극찬하고 싶은 피규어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프라임이었습니다.